뒤로. 어, 그냥 편하게 이렇게 들었잖아. 봐봐. 드는 거 자세부터. 눈높이에서, 눈높이에서 뒤로 던진다 생각하면 돼. 응. 대신 무릎이, 무릎이 살짝 뽑아줘. 그렇지. 아, 앞으로 뒤로. 지금 사진 좋아. 어, 그렇지. 아, 아, 이십 회만. 자,
많이
시작이야, 지금. 아, 앞으로 기울으라고. 앞으로. 몸이 앞으로 기울으라니까. 어, 자기. 어우, 겁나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한 이십 회만 해. 지금 지금 살짝 이렇게 힘들어. 응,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자, 어깨 넓이에서 자, 이렇게. 앞쪽으로 손이 이렇게. 그렇지. 다리 넓게 벌리는 거야. 힘이 좋아. 땡땡이 치지 말고. 좋아. 앞으로 오라고. 까불지 말고. 거기서 더 와, 더. 다리 넓게 벌리고. 응. 자, 툭 앉으면, 자, 일어나서 위로. 케틀벨 올릴 때 이걸 보는 거야, 케틀벨. 주먹 치는 연습한 거니까. 자, 십 회만. 여기 툭 앉아. 그럼 버피 시키고 한다. 잘했어. 자, 이제 봐봐. 뒤, 뒤꿈치가 한 십 센티미터, 앞에가 한 십오 센티미터라 생각을 해. 그렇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힘이 뒤로 빠져야 돼. 허리를, 허리를 이렇게 다 잡아주는 거야. 다리 스치듯이, 허리를 이렇게 다 잡아주는 거야. 다리 스치듯이. 쭉 내리고 올라오면 힙 잡고. 어. 무릎 살짝만 구부려. 자, 늘려주고 힙 잡고. 앞으로 말고 다리 스치듯이. 네. 그렇지. 이 허리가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어, 자, 십 회만. 해, 빨리. 너 버피 십 회 하고 해. 어, 내 하늘이야. 여기 셋이.
이건 아니에요.
이거 버릴 거야?
네.
아, 힘 다 버릴 거야?
그냥
아, 이거 끝나고, 끝나고 시켜줄게. 자, 다시.
나는 왜?
이거 삼 세트 해야지. 어, 삼 세트 해야지. 자, 앞에, 앞에, 앞으로 던지고, 뒤로 던지고. 앞으로. 이십 회만.
나가면
앞으로 기울어, 몸을, 몸을. 어? 설마 드는데 의의를 두지 말고 몸을 기울이는 거. 어, 회전 안 하면은 아파. 어.
어렵지?
기분 탓이야. 운동 부족해. 자, 자, 앞에 들고. 자, 둘, 자. 어. 어. 이거, 케틀벨 들고 와. 케틀벨. 어, 저기. 클래스 두 개를 하려고? 하나만. 클래스 옆에 가서. 자, 하나, 하나. 늘리고, 짜고. 쭉 늘리고, 힘. 그렇지. 진우야, 허리 잡아야 돼. 허리를 이렇게. 허리 꼼짝하지 말고. 아래 스치듯이. 어. 자, 라스트. 자, 앞에서 뒤로 던지는 거. 자. 진아, 허리 너무 숙이지 마. 어, 허리 원래 이렇게 잡는 게 좋은 거거든. 너무 꽉 잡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어. 허리 잡으면 숙여주는 거야. 무릎이 안 내려가. 무릎이. 무릎이 좀 내려가줘야 돼. 어. 여기, 여기 눈이 내려갈 때 땅바닥 본다 생각하면 돼. 앞에 보고, 땅바닥 보고, 앞에 보고, 땅바닥 보고. 자, 앞에 보고. 하나. 자, 자, 마지막.
아이고.
어디 시작했어?
어, 근데.
엉덩이 다 떨린다.
엉덩이
아니면 안 돼.
응, 좀 아빠, 아빠 미안해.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실패. 막내들이 뭐 어떻게 뭐 실패해 일로 와 빨리. 빨리. 해 나랑 다녀가지고 빨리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아, 여기 앉아.
왜 주먹을 그래? 어디가? 아, 운동 좀. 자, 이 자세로. 자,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바이, 왼발, 왼발. 자, 뒷발을 뒤로 점점 빼. 뒷발 점점 빼. 자, 여기 앞으로 눌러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내리고 그대로 중심에 뒤로. 자, 앞으로 밀어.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무릎 펴고. 자, 다시 또 앞으로 밀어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운데 있는 손이 위로 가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리고. 자, 그대로 발 위로. 자, 위로. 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을 수 있는 사람 앉았다가, 자, 팔 그대로 밀어. 자, 우리 바로 손 자, 반대 넘어갈게. 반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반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앉을 수 있는 사람 앉았다가, 자, 때릴 수 있는 사람 자, 시. 자, 그대로 팔꿈치. 자, 몸 안쪽으로. 자, 그 상태로 그대로 힘 뒤로 내려. 자, 뒤로, 뒤로, 위로, 하나, 위로, 하나, 둘, 셋, 골반 흔들흔들. 열. 자, 자, 이제 반대쪽. 자, 오른발 빼. 자, 오른손이 하늘 보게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앞으로 밀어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 펴시면 돼요. 자, 그 상태로, 자, 그대로 뒤로. 자, 앞으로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다시 앞으로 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들고. 자, 그대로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옆으로 떨어지면 그대로 S자. 자, 그대로 넘어지시면. 자, S자. 자, 옆으로 안 좋아. 아, 무릎 바깥쪽으로 다 눌러서. 눌러. 눌러서. 자, 가운데 갈게요. 자, 눌러주세요. 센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뒤로 당기고. 힘 늘려서 힘 늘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힘 낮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S자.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S자. 넘어가요. 자, 그대로 공 그대로 넘어가요. S자. 자, 반대. 넘어가서. 자, 눌러. 자, 가운데 와서 자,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그대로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힘 내리고. 자, 눌러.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쭉 피시고. 자, 준비. 자, 그냥 넣듯이 손이 발을 넘어가게. 하나, 하나, 둘, 최대한 넘어가면 하나, 하나, 둘, 야, 최대한 넘어가라고. 자, 다시 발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상 때문에 어떻게
하나, 발, 발, 발 올리고. 자, 발, 발, 자, 팔이 완전히 넘어가는 거. 자, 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리고, 내리고, 다시 또 발 끝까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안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넘어가면 안 돼. 자, 반대. 자, 천천히. 다시 또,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자, 내리고. 자, 또, 놓듯이 가서. 하나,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게 셋이 막 올리고 있어.
애들이 다
하나, 빨리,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누워서 반대 볼게요. 자, 옆으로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을 들어 올리는데 등을 팔을 받쳐주면 돼요. 쭉 안 넘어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접어서 편하게. 뒤에 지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 모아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지금
뭐요?
아니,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면 됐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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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면 돼. 손 주고. 자, 손 주고.